이 사람의 미래 배우자에게 해줄 말 어때요?
이 사람 미래 배우자에게 해줄 말.
자기야.
잠깐만, 잠깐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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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씨발. 어떤 새끼야.
이 새끼야.
푸린아, 너 내 부인도 공략했니?
자, 오늘 저희 함께 해주실 김똘복님, 김뿡님, 김펭귄님, 저기 채현찌님, 백곰파님, 푸린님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. 자리에 앉으면은 오늘 저기 롤링페이퍼라고 적혀있거든요. 저희가 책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.
네.
책에 보면은 그 사람의 닉네임이 적혀있는데 적혀있는 닉네임의 주인한테 이제 글을 써주는 거거든요. 각자 뭐 하고 싶은 주제 같은 거 있으시면 아이디어 자유롭게 주셔도 되고요. 서명까지 완료하셔야 저기 창에 뜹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첫 번째 주제로다가 5년 뒤 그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이런 걸로 한번
예.
5년 뒤?
시작해볼까요?
아,
5년 뒤.
5년 뒤?
5년 뒤.
5년 뒤.
5년 뒤?
적으면 돼요, 지금?
네, 적고 책 제목 입력까지 한 다음에 서명하고 닫으면은 나와요.
저 죄송하지만 뭘 쓰라고 하셨죠?
죽일까?
죽일까?
죽이죠?
5년 뒤에 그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?
아, 약간 나는 훈훈한 분위기로 가야겠다. 훈훈한 분위기.
이 구절도 아니야.
아, 씨발, 이거 뭔 소리야.
아니, 똘복이 형.
아, 짜증나.
아, 미안하다. 아, 소리가 다 들어가니?
아, 씨발, 귀 스펙 개새끼야!
귀칼 보는 중이라고 생각해.
담배 호흡.
아무거나요?
아, 누가 너무 열심히 쓰는데?
서명에 그냥 아무거나.
아, 이걸 뭐라 해야 되냐?
후, 다 썼다. 아, 얘들아, 나 너무 훈훈하게 쓴 것 같아. 나 소설가 해야 돼. 너무 잘 써줬어. 글이 너무 잘 써. 뭔가 이 아름다운 별 하늘 아래에서 쓰니까 영감이 마구마구 떠오르는 느낌이야.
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따가 다 적고 나면은 각자 한 명씩 나가서 자기 거를 나가서
아, 자기
아,
읽어주시면 돼요.
거를? 아.
네. 자, 그러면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적었습니다.
첫 번째 김똘복님부터 앞에 나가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
똘복이 형.
아, 나 슬퍼.
어떡해. 아, 나도 좋은 말만 가득 썼는데.
자, 똘복님,
그니까.
나도.
응.
그 앞에 나오는 메시지를 한 장 한 장 넘겨드릴 테니 한 장 한 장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5년 뒤 김돌복에게 우리가 해주고 싶은 말 첫 번째.
아이, 뭐가. <laughs> 안녕하세요, 똘복님.
오.
똘복님을 알게 된 지 벌써 5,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. 3년 전 결국 마음에 드는 여성분과 결혼하게 되어서 결혼식에서 웃고 떠들던 그때가 생각나는데 요즘 들리는 소식으로는 똘복님 결국 붙었다면서요?
아유.
큐티. 옛날부터 이 여자 저 여자 그럴 때부터 알아봤다. 똑바로 좀 살지 씨 없는 수박.
이제라도 좀 바꿔봐요. 네, 바뀌어봐요.
씨 없는 수박 맛있어.
혹시 이거 저 누가 썼는지 벌써 보이는데
맞아, 요즘 유행이야.
네.
채현찌님.
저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
아,
자, 다음 페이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병신.
와, 씨 없는 병신이네 그러면.
씨 없는 병신.
맞잖아.
책 제목.
책 제목.
책 제목.
<laughs> 제목아.
책 제목을 입력해주세요라고 써가지고 책 제목이라고 입력한 건가요, 저거?
저 곰파님.
공파야,
<laughs>
네.
너 픽셀이나 해라.
<laughs>
아니, 저 책 제목만 보고도 이게 지능으로다가 누군지 알 것 같은데?
이거 익명 아닌가요?
자, 책 제목. 5년 뒤 안녕 똘보가 우리 <laughs> 예? 우리 이제 아이도 갖고 집도 새로 이사 가야지. 너가 일 안 하고 돈 안 벌어도 내가 모아둔 돈이 있으니 이걸로 어찌저찌 잘 해보자. 와, 2, 3년간 생활하다가 묵게 되는 거야?
그치 그치. 씨 없는 수박아.
그런 거죠.
응.
응.
형, 5년 동안 여자를 못 만났으면 이제 슬슬 나도 괜찮지 않겠어?
이 새끼 뭐야?
형, 사소한 거 포기하면 편해.
왜 그래? 지금 이 시간에도 담배 뻑뻑 존나게 피는데 이 새끼 뒤졌을 듯. 지금이라도 작작 피고 정상적인 생활을 해라. 아니다, 그냥 뒤져.
저 채현찌님.
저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익명 맞아요? 이거 다 보이는데?
저
이 씨발놈들아?
채현진.
<laughs>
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느낌입니다, 여러분.
어떡해. 훈훈하다.
오, 네.
그니까
훈훈하죠?
이해했어요.
네.
백곰파님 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?
호호!
예.
누가 좋은 얘기를 썼을지 한번 첫 번째 페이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진짜 훈훈한 말 썼다, 언니한테.
나도 진짜.
걱정이 하나도 안 된다.
잖아.
<laughs>
<laughs> 진짜 할 말 없었나 봐.
예, 밥은 먹고 다니니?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 방송을 접게 만들어? 이 나쁜 놈들아! 이 나쁜 놈들아!
취미 끝났어. 취미 바뀌었어. 저 뭐, <laughs> 씨발.
아이, 씨벌. 왜 나까지 맞아?
5년 후면 너도 채현찌 손잡고 줌만해. <laughs> 나 김똘복인데 백곰파 내 거니까 눈독 들이지 마라.
그냥 멋있어.
보수달.
뭐야, 쌍방이었어?
저 어떤 새끼예요?
에이.
와, 대박.
아, 마음 잘 알았다.
좋겠다.
5년 뒤가 너무 기대된다.
<laughs>
<laughs> 뭐라는 거야?
채현찌님 나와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내가 좋은 말만 적어갖고.
진짜요? 아싸.
나 진짜
아, 채연이는 근데 딱히 욕할 만한 게 없더라, 얘가.
나도.
음,
귀여운 동생.
놀리려고 했는데
음,
감사합니다.
놀리기가 힘들더라고.
음.
<laughs> 아유, 고마워요.
치.
씨발.
<laughs>
와, 얼굴에 주름 봐라 늙긴 했다, 인연?
세월의 장사 없긴 하지.
너지? 니지? 전체한 31세 야! 미친 거 아니야, 진짜로? 아니, 씨야, 미쳤냐? 5년 후면 줌마네. 기기기기기기. 아니, 내가 뭘 줌마야, 5년 후에. 잘 지내고 있냐? 5년 전엔 같이 방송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못하니까 아쉽네. 남친은 좀 숨기면서 만나지 그랬어. 그런 걸로 날아가는 게 역인데 말이야. 아무튼 이렇게 된 거 그래도 잘 지내길 바란다.
이거 백곰파인데.
어?
너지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지?
틀딱지, 휴면 틀딱지.
<laughs>
자, 여기까지입니다.
진짜 다들
아, 훈훈하다.
아, 진짜 훈훈한 것밖에
좋은 말만.
전과
없다.
좋은 말밖에
4범.
인생 잘
없어.
마음이 따뜻해져.
살았다, 진짜.
아니 그래도 전과 4범인데 편지 써주는 게 어디야.
나만.
그래.
그러니까 야,
그러니까.
아니, 죄를 안 지었는데 왜 전과 사범이에요?
야.
야, 전과 사범이면 초범이야.
<laughs>
정가 4범이 초범이에요?
그러면은
공파님 전과가
그 정도 아니야?
공파의 기준에 그럴 수 있다는 거지.
뭔지 몰라요 혹시?
<laughs> 정가
아니, 아니.
공파의 기준에.
경력직인데 이제 종목을 바꾼 그런 느낌인 건가?
이 사람의 미래 배우자에게 해줄 말 어때요?
이 사람 미래 배우자에게 해줄 말.
재밌겠다, 재밌겠다.
네.
괜찮은데?
상대방 배우자분한테 하는 말이죠.
네.
말?
김똘복님 미래 배우자분께 해주고 싶은 얘기.
안녕하세요, 똘복이 전부인.
<laughs> 아니.
배우자인데 왜 전부인이에요?
<laughs> 이미 이혼했어. <laughs>
<laughs>
야, 육하원칙, 야.
아.
자기야.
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, 씨발.
잠깐만.
어떤 새끼야.
이 새끼야.
푸린아, 너 내 부인도 공략했니?
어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너 내 마누라도 공략한 거야?
나 아니야.
와, 나 이거 이해하는데 한 2초 걸렸어.
아니야.
와.
아, 예.
아, 꼭 똘복이 씨 없는 수박으로 만드셔야 돼요. 혹시 모릅니다. 꿀팁 드렸어요.
예, 여기까지입니다.
아, 너무
좋겠다, 똘복님.
진짜.
인복도 많으셔라.
얘들아, 너무 고마워.
<laughs>
<laughs>
자, 푸린님 차례입니다.
이,
나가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
푸린이도 싹 다 덕담이지 뭐.
자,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.
그치. 깔 게 없어. <laughs>
네, 결혼 공략 실패. 네, 그때부터, 이때부터, 씨. <laughs> 금이야, 잘 지내냐?
아, 맞네.
저게 무슨 말이에요? 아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! 나 아니라고!
곰파야, 내가 펄이어도 너는 아니야.
아, 이게 무슨 말? <laughs>
뭐지?
인생이 스피드런인 놈한테 시집가셔서 일상인 스피드런에 힘드시죠?
와, 누가 적었냐, 이거?
밤일도 데이트도 힘내십시오. <laughs> 형, 나 아니야.
일상이
아이씨.
나 아니야, 아니야. 아니. <laughs> 좆됐어. 도망쳐. 네, 감사합니다,
<laughs>
자,
와,
다들.
네, 감사합니다.
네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 나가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자, 첫 번째 페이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봉사 점수라도 준대요? 왜?
에코 씨발.
와, 주의가 강하시네. 이 새끼는 그냥 결혼을 못함. 키키.
이거 악플 읽기예요?
진짜 이거 이상하다.
와, 씨발, 존나 불쌍하다. 진우 샌드박스 좀 꽂혀주세요.
공파야.
나 아니야.
와, 공파 언니.
응? 아, 나 아니, 나 진짜 아니야. 알지?
제 메시지였는데 되게 다들 짧고 간결하게 나쁜 말만 적어주셨네요.
그렇네.
자, 그러면 저희 김펭귄 씨.
<laughs>
뛰었냐고.
아니야, 아니야, 승민아.
사람은 키가 다가 아니에요. 할 줄 아는 게 전구 가는 것뿐이라고 도움 존나 안 되실 듯. 화이팅.
<laughs> 지금 이거 김돌복이다.
아이, 이렇게.
없을 듯.
어떡해.
혹시 서버 터졌나요?
멈췄나?
안 돼.
안 돼.
자, 그러면은 제가 하나 던져드리겠습니다. 이 사람이 죽은 이유에 대해서, 그러니까 편지가 아니라 이 사람의 사망 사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
슬로우 러너도 있어.
아, 잠깐만, 이 형도 들고 있는데 책? 얘 뭐야?
뭐해? 저 사람?
얘 아직 덜 적었는데?
근데 왜 하늘 보면서 적어?
감성에 빠지려고.
딱 지금 시간쯤이면 백곰파 푸린 상대일 텐데 이게.
아,
<laughs>
그 사람의 사망 사유를 생각해서 적어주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오래 걸릴 수 있는 거죠? 뭐.
그 사람을 생각하는 거잖아요.
아니, 뭘 적고 있는 거지 도대체?
스피드런 안 해.
나 이제 좀 천천히 가기로 했어.
그니까.
아까 글 보고. 나 깨달았어. 빠르기만 해서 좋지 않다는 것을.
교훈이.
아니, 푸린이 충격받잖아.
푸린 충격받았어?
아.
자, 김돌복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됐다.
자꾸, 자꾸 저.
<laughs>
튕겨도 똘복형 거는 다 보겠다.
이건 걱정이다, 걱정.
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야?
나중에 성
1, 2, 3, 4 다 반대?
아, 씨발, 복수 정답인데? 아니, 복수 정답은 좀 어렵네.
자영업 담배 묘기 보여준다고 지랄하다가 숨 막혀지.
자, 여기까지였고요.
다들 잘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걱정해주는 사람이
적어줬네.
다들
많다.
자, 이렇게.
걱정해주네.
아, 뿡님이다.
결합사.
음,
<laughs>
<laughs>
아니요. 걱정을 많이 해주네.
따뜻해.
개똥 마려워서 화장실 갔는데 힘 너무
기절하고 죽은 게 아니잖아.
아, 사람이 저렇게도 죽는구나.
그니까 신기하다.
탈장. 감사합니다. 나랑 저희 5번만 더 나가 확실히 거야.
야, 아니야, 형. 형, 아니야, 괜찮아.
곰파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가 곰인 줄 알고 동물원에서 <laughs> 교감 시도하고 사망. 응, 그냥 죽어. 하, 진우님 같은데. 아니,
너무하네.
펭귄님 안 친하다고.
아, 저 아니에요.
방어뼈가 <laughs> 목에 걸려서. 아직도 왜?
아, 여기까지입니다.
아니, 우결 과몰입 누구야?
채현진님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된다.
다들 좋은 말 써줬겠지?
자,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.
그럼.
응.
어? 전과 사범 교도소에서 쓸쓸히 혼자 가다? 아니, 나 전과 사범 아니? <laughs> 골다공증.
아니, 골다공증으로 사람 죽나요?
아니 이걸로 사람이 죽진 않아. 바보 아니야 이거 적은 사람? 오범죄 진행 중 발각되어 도주하던 와중 낙사.
<laughs>
아니 진짜 나를 왜 범죄자로 만드냐고!
뭐 씨발 GTA?
아 진짜 어이가 없네. 누구야 이거 이씨. 사범 이후 출소 오범 계획 중. 아니 나 사범 아니라고 미친 새끼들아! 아니라고 아니라고 미친놈들아!
자, 여기까지 4범님.
네.
어우, 훈훈해.
자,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. 이거
첫 번째부터 훈훈하네.
훈훈하다.
따뜻해.
따뜻해.
써줄 말도 없었나 본데? 내가 지금
이 스토리야?
이거 원한이 있네.
이거 너잖아, 누가 봐도.
다 나네 씨발 새끼들아 근데.
진짜 널 많이 죽였는데.
야, 김진우, 넌 여태까지 나만 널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했지? 어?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, 너 병신이야.
사살이 많네.
나 오늘 디코 보니까 고혈압으로 죽을 듯? 인정합니다.
원인이 두 명밖에 없는데 그럼.
얘랑
아니요, 저.
얘였고요.
아,
자, 여기까지였고요.
좋다.
괜찮네.
훈훈하다.
자, 다음. 자, 첫 페이지입니다.
아, 키가 커서.
높긴 하네.
아, 진짜.
이건 씨발 저랑 관련이 없잖아요.
아, 펭귄이라서.
아,
자, 그럼 푸린님.
푸린이는 뭐 나쁜 말 없을 듯?
나 진짜 없을 듯. 나 잘 살았어 나는.
부인이는 뭐 애가
진짜로 너 잘 살아가지고 나 좋은
나도 쓸 게 없어서 많이 고민했어.
그러니까
말만 썼어.
횡단보도 스피드하다가 지지.
가장 해선 안 될 speedrun을 했구나.
저승 스피드런. 마크 미쳤다.
아, 졸라 웃기네.
병신으로 만들어버리네.
될 것 같은데?
<laughs> 나이스. 아니.
End 컨텐츠네.
저희 안 본 사람 있나요 지금?
개웃기네.
네, 저 뭐
안 본 거 없죠?
확실하다 그래도.
축하해요.
느림의 미학을 찾았어요.
횡단보도 스피드런이 존나 웃기네.
스피드런은? 푸린.
<laughs> 존나 웃기.
아, 물낙법이 존나 웃긴데. 이 새끼 진짜 그럴 것 같아.
어? 좋은데?
뭐가 좋은데?
설마 물낙법이?
될 것 같은데, 근데?
아, 미친 새끼야.
할만한데?
할만한데?
아.
유튜브 엔드 컨텐츠.
다음 주제로 여러분, 이 사람 방송에서 꼭 보고 싶다 하는 컨텐츠
네. 아, 좋다.
오.
하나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
어.
네? 뭐 적었는지 몰라요, 저는.
여기서 전과 4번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아니, 나 근데 내가 왜 전과 사범이야, 진짜로.
<laughs>
전과 사범 아니라고.
그러니까 보니까 5번까지는 못 가던데?
어.
너 계속 실패해서?
<laughs> 미친 5번 speedrun이냐?
공략해야 될 듯?
자, 백곰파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되겠냐고요.
아까 뒤졌잖아 이러고. <laughs>
아, 이게 마지막 컨텐츠구나.
아, 인생 마지막 콘텐츠.
근데 진짜 사람만 나면 조회수 높을 듯?
자, 채현찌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? 어?
다 좋은 거 해줬겠지. 어? 방송 꺼진 줄 알고 시청자 욕 존나 하다가 걸리기? 네?
그런 컨텐츠네.
아직까지는 안 들켰어?
콘텐츠? 뭔 소리야! 한 적이 없는데. <laughs> 아니, 나도 역캠이에요! 이런 거 안 해요. 좋다. 현 남친들. <laughs>
들이래 심지어.
이 미친 새끼들.
할만해.
뭔 소리야. 야! 아, 나 역캠이라고, 역캠! 뭔 삭발이야! 추격전? 이거 할 수 있나?
아까 5번 하면 되지.
전과잖아.
5번 복수 안 하면 되지.
아, 진짜 아니라고요. 아이, 그만하라고! 저게 진짜 왜 이런지 테스트생 방송? 아, 개너무하네, 진짜. 아, 나 전과사범 됐네.
특별 컨텐츠 김똘복과 언박싱 방송.
씨발.
푸린이 롤티어 다이아 만들어주기 장기 컨텐츠.
네가 하고 싶은 거 말고 푸린아.
뭔가 연락 기다릴게.
<laughs> 씨발 똘복이 형.
같이 하면 되겠다.
바로 할 수 있겠는데?
붙고 바로 스팀 해야지. 감사합니다.
야.
나와주세요.
<laughs>
지금 마크 스킨
쳐다보지 마, 씨발.
앞에 봐줘, 앞에 봐줘, 앞에 봐줘. 다음 거, 다음 거.
펭귄 짝짓기.
놈들.
더럽다 진짜.
아니 이건 저랑 관련이 없다고요. 씨발 지금.
아, 개웃기네.
신나도 될 거.
개너무해.
앞에 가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, 푸린님.
근데 10층 정도면 안 죽긴 해. <laughs> 마크 물납법 실패 성공 후 현실에서 물납법 도전하기. 아니 그냥 이 사람들 내가 다 죽길 원하는 거 아니야?
로또 타고 물낙법.
저건
이건 죽어 근데. 다 죽으라는 거 아니야?
아이디어 고갈.
아니지
자, 여기까지였고요.
아, 이제 다 물낙법이잖아.
야, 푸린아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 건데 10층도 죽는다.
아니 10층은 안 죽어.
10층 죽어. 10층 죽어.
10층 진짜 안 죽어.
그러면은 다음으로 이 사람이 나한테 500만 원 빌려달라고 했을 때 해주고 싶은 얘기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게 똘보기 형 1탄이라 가지고 똘보기 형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이게 너무 직설적이게 나오게 되네 맨날. 김똘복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.
일편단심이네.
아니, 푸린아 족같다고.
<laughs> 형 나 아니야.
500이면 싸다. 그냥 먹고 내 인생에서 사라져.
똘보기
형 어떻게 산 거야?
진짜.
그니까.
이거 뿡님이잖아.
아니야.
뿡님 맞잖아.
저 진짜 아니에요. 전 이미 나왔어요.
기응신아가 뿡님이죠.
<laughs> 아니에요.
인생 잘 살았다.
잘 살았네.
예. 다 빌려주겠지? 내가
대답해줬는데?
존나 빠르네.
다 좋게 적었는데. 네 남친한테 빌려. 뭐 남친이야! 없는데. 그 지련.
저거 그냥 욕이잖아.
씨발 너지.
아니야.
너지 이 새끼야.
아니 근데 이건 누가 봐도 똘보기 형인데 그냥?
제일 유력하긴 해.
아니 이건 똘봉님이잖아.
아니라고.
보석금 내줄 돈 없어 빵에서 그냥 살아?
아, 저 아니에요. 자, 여기까지였고요.
좀 착하게 살지.
야, 스토리가 이어지네.
빌려줄 수 있는데.
아, 난 잘 살아가지고 이거.
아, 난 뿡님한테 빌려준다 했어.
니가 예? 다 친하잖아 얘들아, 무슨 소리야.
그럼요. 그럼요.
이 사람이 <laughs> 보이스 피싱인가?
좋은 말 아니 근데?
그러니까.
좋은 말이지.
이걸 강입이고?
고! 고!
아 진짜 롤 남친.
자, 저희 김펭귄 씨.
뭐 펭귄 씨 뭐 빌려주지 당연히.
말도 안 섞어봤는데 뻔뻔하시다. 우리 말 많이 했는데.
아유, 무슨 말을 많이 했다고 그러세요?
잠깐만, 백곰파님 방금 자백하셨는데요.
언니야 이거?
난데?
넌 진짜 근데 알아서 해라. 이거 너지.
야, 씨발 새끼들아. 나 혼자 아니야 방금 지금.
500만 원치 마크 컨텐츠 만들어주세요. 이거 너잖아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진짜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승우야, 그래. 빌려주긴 할게.
그래도 주긴 주네.
푸린님 거 보겠습니다.
난 진짜 푸린이 진짜 빌려준다 썼어.
아니, 누가 코앞에서 물낙법 10번 하면 줄게 이런 거 할 것 같아.
난 진짜.
성공 진짜.
문학법 성공시 중. 아니, 은행 털기 스피드런.
은털은 인정이지.
제가 <laughs> 유튜브 적자야. 이 새끼는 그냥 피파 때문에. <laughs> 빌리러 오는 과정 영상으로 남겨서 유튜브 컨텐츠 뽑으면 가능. 나 그래도 좀 긍정적인 게 많은데?
자, 여기까지였고요.
와, 좋겠다.
감사합니다.
푸린이 빌려준다는 사람 많네.
예, 나중에 빌릴 일 있으면 나중에
형은 노력하면 받을 수 있네. 노력하면
잉.
받을 수 있네.
나중에
자, 마지막으로
노력해, 푸린아.
빌리고 싶으면 배워올게요.
내가 너무 대놓고 열심히 살아서.
쟤 왜 저래?
왜 저래, 저거.
고장났나요?
아니, 시원하 여기까지 해.
아니, 이거 지금 플러그인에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서버 이슈 때문에 아마 이 이상부터 진행하면 문제 생길 것 같다 이거.
아, 펭귄아, 씨발, 일 똑바로 안 하냐?
아니야, 씨발아.
<laughs>